찬송가 사백팔십육 장, 찬송가 사백팔십육 장 찬양하심으로 하나님께 예배 올려드리겠습니다.
이 세상에 근심된 일이 많고 참 평안을 몰랐구나. 내 주 예수 날 오라 부르시니 곧 평안히 쉬리로다. 주 예수의 구원의 은혜로다. 참 기쁘고 즐겁구나. 그 은혜를 영원히 누리겠네. 곧 평안히 쉬리로다. 이 세상에 곤고한 일이 많고 참 쉬는 날 없었구나. 내 주 예수 날 사랑하시오니 곧 평안히 쉬리로다. 주 예수의 구원의 은혜로다. 참 기쁘고 즐겁구나. 그 은혜를 영원히 누리겠네. 곧 평안히 쉬리로다. 이 세상에 죄악된 일이 많고 참 죽을 일 쌓였구나. 내 주 예수 날 건져 주시오니 곧 평안히 쉬리로다.
주 예수의 구원의 은혜로다 참 기쁘고 즐겁구나. 그 은혜를 영원히 누리겠네. 곧 평안히 쉬리로다.
사랑하는 주님, 주 안에서 안식을 누리길 소원하는 주의 성도들이 이 이른 아침에 주의 전에 나와 하나님 앞에 경배하며 하나님의 은혜를 간구합니다. 우리의 소원을 기억하여 주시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설 때마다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은혜의 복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말씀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고 말씀의 기도의 제목을 잡고 오늘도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에 주의 성령께서 우리의 알바 모르는 그 기도를 인도하시고 새롭게 하시고 하늘에 상달되는 놀라운 축복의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말씀은 이사야서 육십 장 일 절에서 칠 절까지 말씀 봉독합니다. 이사야서 육십 장 일 절에서 칠 절까지 말씀 봉독합니다. 일어나라, 빛을 발하라. 이는 네 빛이 이르렀고 여호와의 영광이 네 위에 임하였음이니라. 보라, 어둠이 땅을 덮을, 덮을 것이며 캄캄함이 만민을 가리, 가리려니와 오직 여호와께서 네 위에 임하실 것이며 그의 영광이 네 위에 나타나리니 나라들은 네 빛으로 왕들은 비치는 네 광명으로 나아오리라. 네 눈을 들어 사방을 보라. 무리가 다 모여 내게로 오느니라. 내 아들들은 먼 곳에서 오겠고 내 딸들은 안기어 올 것이라. 그때에 내가 보고 깊은 빛을 내며 내 마음이 놀라고 또 화창하리니 이는 바다의 부가 내게로 돌아오며 이방 나라들의 재물이 내게로 옴이라. 허다한 낙타, 미디안과 에바의 어린 낙타가 내 가운데에 가득할 것이며 스바 사람들은 다 금과 유향을 가지고 와서 여호와의 찬송을 전파할 것이며 게달의 양무리는 다 내게로 모일 것이요 느바욧의 숫양은 내게 공급하고 내 제단에 올라 기꺼이 받음이 되리니 내가 내 영광의 집을 영화롭게 하리라. 아멘.
우리가 성경 말씀을 묵상할 때 문맥을 이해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누군가가 저희에게 이야기를 할 때 갑자기 두서없이 어떤 말을 하게 되면 그 말을 우리가 쉽게 이해할 수 없는 것은 너무나도 당연한 것입니다. 그래서 이 성경 말씀은 고대로부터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생명의 말씀이고 대대로 전해지는 하나님의 말씀인데, 이 말씀이 어떤 배경이 있는지 모르고 오늘 우리가 순서대로 이사야서 육십 장을 보고 있는데요. 이, 갑자기 이사야서 육십 장을 보려고 하면 이해가 안 되는 내용들이 있게 되는 것이죠. 오늘 본문 내용도 우리가 쉽게 보면 뭐 회복의 말씀이다 이렇게 이해할 수 있는 말씀인데, 이 말씀이 이미 이사야서 사십 장에 보면은 너희는 위로하라, 내 백성을 위로하라 하는 이런 말씀이라든지, 또는 그 이전에 이 빛에 대한 약속의 말씀들이 있었어요. 그래서 그런 내용들이 이제 마침내 육십 장에 와서 성취되었다, 이런 문맥을 이해해야 됩니다. 그런 이해 속에서 그럼 도대체 뭐가 회복이고 왜 빛이냐, 이런 것을 생각할 필요가 있는데요. 이사야서 육십 장의 말씀을 가지고 사실 이 해석이 분분한 것이, 해석이 분분한 것이 사실인데, 그래도 쉽게 일 절을 보면 일어나라 빛을 발하라 이런 말씀을 가지고 회복이구나 이렇게 쉽게 생각하면서 넘어갈 수 있는데, 오늘 본문 이사야서 육십 장과 함께 볼 본문 말씀이 있습니다. 에스라서 칠 장 말씀인데요. 아, 본문을 보면 에스라서 칠 장 칠 절에서 구 절 말씀, 아닥사스다 왕 제칠 년에 이스라엘 자손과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노래하는 자들과 문지기들과 느, 느디님 사람들 중에 몇 사람이 예루살렘으로 올라올 때에 이 에스라가 올라왔으니 왕의 제칠 년 다섯째 달이라. 첫째 달 초하루에 바벨론에서 길을 떠났고 하나님의 선한 손에 도우심을 입어 다섯째 달 초하루에 예루살렘에 이르니라. 이렇게 돼 있습니다. 역사는 이렇습니다. 이방 나라 중에서, 이스라엘 주위에 있는 이방 나라 중에서 메대라는 나라가 있었고 바사라는 나라가 있었습니다. 다 강력한 나라였고 이제 이것이 통폐합되면서 페르시아가 됩니다. 그래서 그 유명한 이제 고레스를 기억하시리라고 생각하는데, 고레스 원년에 이스라엘 포로된 이 사람들을 다 고국으로 돌아가라 이런 명령을 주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하신 일인데, 이 고레스를 통해서 포로 귀환이 일어나고, 그 다음에 바벨, 이 페르시아 다음 왕이 아르타크세르크세스라고 하는 왕이 나오는데, 이 왕이 성경에 보면 우리가 흔히 아닥사스다라고 부르는 왕의 호칭입니다. 이 아닥사스다를 통해서 에스라를 유대 땅으로 보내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이 유대 땅이 이렇게 돌아온 뭐, 뭐 에스라라든지 느헤미야 이런 사람들을 통해서 포로 이후에 예루살렘이 회복이 됩니다. 물론 그 회복은 이제 솔로몬의 이 성전보다는 그렇게 화려하지 못했죠. 어쨌든 그러한 회복에 대한 말씀을 오늘 하고 있는 것이 이사야서 육십 장이 됩니다. 그런 선 이해를 가지고 육십 장 일 절을 보면 일어나라 빛을 발하라 이는 네 빛이 이르렀고 여호와의 영광이 네 위에 임하였음이니라 라고 하면 일어나라 빛을 발하라 이는 네 빛이 이르렀고 여호와의 영광이 네 위에 임하였다. 누구에게 일어나라 빛을 발하라고 하고 있어요? 이것은 어떤 사람이 아니라 예루살렘을 말하는 것입니다. 예루살렘. 그래서 원어로 보면 우리나라, 우리나라 글에는 뭐 남성, 여성 표현이 없지만 요 예루살렘이 이제 여성이거든요. 여성. 여성을 이야기하고 있어요. 예루살렘아 일어나라 빛을 발하라 이는 네 빛이 이르렀고 여호와의 영광이 예루살렘 위에 임하였음이니라. 이렇게 보면 이해가 쉽게 되는 내용이죠. 그리고 나서 오늘 삼 절과 사 절을 보게 되면은 이제 이 페르시아 왕이 유대인들에게 돌아가라고 여행을 허가하는 그런 내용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이 예루살렘 고국 땅으로 돌아오는 내용들이 삼 절과 사 절에 있고 육 절과 칠 절에 보면은 이 예루살렘 성과 성전을 재건하기 위한 지원에 대한 내용들이 나와요. 이렇게 이렇게 지원하고 많은 열방 사람들이 오고, 그다음에 구 절 넘어가서 오늘 구 절에 보면 성전을 운영하기 위한 지원까지도 이제 이방 나라들을 통해서 이루어지는 이 놀라운 일들이 이 오늘 이사야서 육십 장에 나와 있는 이 내용입니다. 그러니까 예루살렘의 회복에 대한 어떤 서언적인 말씀이 이 이사야서 육십 장 일 절부터 칠 절까지 나오고 이제 팔 절부터 구 절까지는 본격적인 내용으로 나오는 내용이 오늘 말씀입니다. 그래서 이 말씀을 조금 더 고상하게 풀어보면 이렇습니다. 예루살렘이여 너의 빛이 이른다. 사람들이 너의 빛으로 온다. 이들 중에는 네 아들들과 딸들이 포함된다. 너는 기뻐해도 좋다. 재물들이 오고 있다. 재물들이 풍성해질 수 있다. 내가 내 성전을 아름답게 할 때 재물들이 내 제단에 오를 것이다. 라고 하는 내용이에요. 이런 면에서 이 부분을 우리가 영적으로 좀 이해하면 역사적으로 예루살렘은 하나님의 도성이고 하나님의 임재가 임하는 곳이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요한계시록에 보면 마지막 부분에 가게 되면 이제 새 예루살렘이 하늘로부터 내려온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만물의 모든 끝이 이르렀고 하나님의 나라가 완성되고 주의 재림 때에 이 새 예루살렘이 하늘로부터 내려오는데 그 모습이 단장한 신부 같더라라고 하는 그런 말씀들이 있어요. 이 말씀이 뭐냐? 예루살렘은 결국 우리 모든 성도들의 구원의 완성을 말하는 거예요. 새 예루살렘. 그래서 구원입니다. 완전한 구원. 완전한 구원을 통한 회복. 예루살렘이라고 해서 우리랑 동떨어졌다고 생각하지 말고 마지막 날에 우리 성도들이 이 자리에 앉아서 여전히 기도하고 힘을 쓰지만 부족한 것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러나 그 모든 것이 완전히 회복되어서 새하늘과 새 땅에 이루시는 하나님의 그 영원한 나라 속에서 우리가 단장한 신부같이 여호와 하나님을 영원토록 찬양하고 경배하고 모든 성호를 높이는 그런 완전한 구원, 그 구원을 예표하고 있는 것이 이사야서 육십 장의 내용인 것입니다. 이 구원을 누가 하세요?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하시는 거예요. 근데 오늘 본문의 내용을 보면 그 방법이 기가 막히지 않습니까? 예표된 예루살렘의 회복, 예루살렘의 성전의 회복의 그 방법이 기가 막힙니다. 이방 나라 왕이었던 고레스와 아닥사스다를 통해서 에스라와 느헤미야와 같은 하나님의 사람을 회복시키기 위해서 보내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예루살렘을 재건하는데 이 재건을 누가 합니까? 누가 도와줘요? 이방 나라 왕들이, 열국의 많은 백성들이 그 예루살렘의 빛을 보고서 나오는 거예요. 나와서 자신들이 가지고 있는 좋은 것으로 하나님 앞에 바치는 내용이 오늘 내용인 거예요. 놀랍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방 나라의 부흥, 아닥사스다의 부흥은 곧 예루살렘의 부흥을 위한 하나님의 준비가 되는 거예요. 와우, 놀랍지 않습니까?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 고레스와 아닥사스다 같은 이방 나라 왕들을 통해서 하나님 나라를 회복시켜 주신다. 고레스나 아닥사스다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사람이라서 그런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징치하실 때에 그들을 회복시키기 위해서 징치하시고 심판을 주실 때 이방 나라를 들어서 사용하세요. 근데 이방 나라가 어떻습니까? 자신들이 잘난 줄 알고 착각하지요. 어떻게 돼요? 다시 패망하는 거예요. 이방 나라를 통해서 하나님의 백성들을 징치하시기 위해서 사용하셨다가 그들이 교만하면 그들은 완전히 패망되고 그들이 때가 되면 또 하나님의 뜻 가운데서 사라지면서 이스라엘을 회복시키는 이런 방법들을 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은 유대인들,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방 나라로 끌, 포로로 끌려가게 하더니 마침내 그들을 통해서 회복시키는 것입니다. 이것이 의미하는 바가 무엇인가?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첫 번째 교훈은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들을 징계하실 때, 이 징계는 영어로 discipline이라는 단어인데 막 꾸중하고 잘못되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쉽게 말해서 훈육하는 것을 말해요. 훈육. 하나님의 백성을 하나님이 버리신 적이 한 번도 없어요. 다만 사랑하는 아버지가 사랑하는 아들을 위해서 훈육하는 것을 징계로 표현하고 있어요. 징계. 이 징계를 하실 때에 포기하기 위한 것이 아니에요. 다시 회복시키기 위한 징계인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현대교회도 마찬가지고 더 나아가서 우리 개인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징계하실 때에 우리에게 죽으라고 망하라고 우리에게 징계하시지 않아요. 그러니까 지금은 모르죠. 현재는 몰라요. 징계를 당하고 있는 사람은 그것을 몰라요. 너무 아프니까. 그러나 오늘 우리가 이 자리에 있기까지 지나간 역사들을, 시간들을 반추해 보십시오. 하나님은 한 번도 우리를 포기한 적이 없었어요. 다만 회복을 위해서 우리보다 하나님의 마음이 더 아프게 우리를 훈련하고 연단시키신 것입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의 방법은 뜻밖입니다. 오늘 말씀이 그렇지 않습니까? 예루살렘의 재건을 위해서 이방의 나라들이 다 예루살렘 재건에 필요한 것들을 다 바치는 거예요. 그의 제단에 바치는 거예요. 이런 것들을 통해서 보면 우리의 삶에 있어서도 하나님의 기가 막힌 방법을 소망합니다. 그런 점에서 이 부분을 우리의 사업처나 기업으로 적용, 적용을 하면 우리가 살아가는 모든 삶의 사업처나 기업을 주의 나라를 위해서 사용해야 합니다. 에스더서에 보면 기가 막힌 내용이 있지 않습니까? 에스더가 왕비가 되고 또 하만이란 자가 이 유대인을 멸절하라고 계획을 세울 때에 에스더가 왕에게 나가서 자신의 동족들의 구원을 구, 요청을 해야 되는데 그 당시에는 왕 앞에, 왕 앞에 아무나 나갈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에스더가 주저하니까 모르드개가 뭐라고 말씀합니까? 에스더 사 장 십사 절에 보면 이때에 내가 만일 잠잠하여 말이 없으면 유대인은 다른 데로 말미암아 노인과 구원을 얻으려니와. 어떻게 하든지 하나님 구원하신다는 거예요. 그러나 너와 네 아버지 집은 멸망하리라. 내가 왕후의 자리를 얻은 것이 이때를 위함이 아닌지 누가 알겠느냐. 그 유명한 말씀이에요. 이때를 위함이 아닌지 누가 알겠느냐. 우리의 삶에 일어나는 모든 일들이 다 그런 것입니다. 이때를 위함이 아닌지 누가 알겠느냐. 교회적으로, 가정적으로, 국가적으로 보세요. 이때를 위함이 아닌지 누가 알겠느냐. 하나님은 놀라운 섭리로 역사하시는 거예요.
그때는 모르죠. 그러나 그때를 선용하지 못하면 우리는 기회를 놓쳐버리는 거예요. 내가 다른 데로 말미암아 노인과 구원을 얻으리라. 하나님은 하나님의 일을 하시는 거예요. 중요한 건 뭐냐면 그 하나님의 일을 할 때에 내가 그 도구가 되는 영광을 누리느냐 아니냐의 차이예요. 하나님은 하나님의 일을 하세요. 우리를 사용하기 원하세요. 근데 우리가 그것을 깨닫지 못하고 이 때를 선용하지 못하면 어떡합니까? 하나님은 다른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 방법을 이루시는 거예요. 그것이 하나님의 섭리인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부흥의 때를 사모했으면 좋겠습니다. 예루살렘은 황폐했지만 하나님은 신실하셔서 마침내 회복이 일어났습니다. 일 절 다시 보세요. 일어나라, 빛을 발하라, 이는 네 빛이 이르렀고 여호와의 영광이 네 위에 임하였음이니라 하면서 오늘 본문 말씀에서 자세히 들여다보면요, 일 절에서는 하늘에 관련된 것들이 다 찬양을 하는데 그것이 빛과 영광으로 드러나. 이 절은 땅에 있는 것들, 삼 절은 하늘 것들, 사 절 다시 땅, 오 절 하늘, 육 절 땅, 칠 절 하늘. 그러니까 하나님의 나라의 부흥을 위해서 하늘과 땅, 하늘의 빛이 영광이 막 하나님의 이 예루살렘의 회복을 찬양하고 경배하고 땅에 있는 것들이 다 나오고 하늘 땅, 하늘 땅, 온 세상이 예루살렘 회복을 경배하지 않으면 견딜 수 없는 심령으로 모든 것들이 다 여호와 하나님의 이 회복을 찬양하고 경배한다라고 하는 이 구절들로 가득 차 있는 것이 오늘 이사야서 육십 장의 말씀입니다. 바라기는 우리도, 우리 교회도 이러한 부흥을 사모했으면 좋겠습니다. 어두움이 다 물러가고 광명한 빛이 가득하고 온 지역에 사, 잃어버린 영혼들이 다 하나님 앞에 나온 벌떼같이 사방에서 몰려드는 그런 놀라운 영적인 부흥. 그래서 모두가 모여서 하나님의 성호를 찬양하지 않으면 견딜 수 없는 그 심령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경배하고 기도하고 이 지역사회의 빛과 소금이 되고 이 나라의 주춧돌이 되는 그런 교회 부흥의 역사를 우리 모두가 다 사모했으면 좋겠습니다. 그 영광된 일들을 우리 교회를 통해서 이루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사야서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예비하시고 예표하시고 약속하신 그 말씀의 성취를 바라보면서 이것이 역사적으로 지난 이야기가 아니라 오늘 우리에게도 여전히 하나님의 때를 사모하고 갈망하는 이들을 하나님께서 들어 사용하시며 하나님의 놀라운 섭리와 역사로 하나님 나라의 위대한 부흥을 꿈꾸는 위대한 약속의 말씀으로 저희들이 받습니다. 하나님, 내 자신이 부흥되길 원합니다. 우리의 가정이 부흥되길 원합니다. 우리의 사업처가 부흥되길 원합니다. 우리의 교회가 부흥되길 원합니다. 이 나라와 민족이 영적으로 부흥되길 원합니다. 하나님 나라가 충만한 이 땅이 되게 하여 주시고 그 모든 과정에 부족하고 연약하지만 저희를, 저희 교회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기도하실 때에 오늘 주신 말씀 붙잡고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중보하실 때에 오늘은 우리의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교회를 하나님의 영광의 빛으로 사로잡아 주시고 교회 안에 모든 일들 가운데 하나님의 부흥의 역사가 있게 해달라고, 또 교회를 세우시는 하나님의 그 성호를 찬양하면서 이 지역 사이에 빛과 소금의 사명을 온전히 감당하고 선교하는 교회, 하나님 예배하고 봉사하는 교회로 더욱더 굳건히 세워달라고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시고요. 우리의 일터를 위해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사업처 가운데 하나님의 영적인 부흥이 있게 하시고 세상은 불경기를 외칠 때에 하나님 믿는 백성들의 기업은 호경기를 누릴 수 있도록 인도해달라고 우리의 성도의 기업의 부흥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간구해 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오늘 또 수요 예배가 있으면 저녁에 수요 예배 가운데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큰 은혜가 임할 수 있도록 위해서 말씀 전한 종을 위해서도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이렇게 여러 가지 기도 제목 가지고 개인 기도하시고 오늘도 영적으로 승리하는 복된 하루가 되길 바랍니다. 주여 한번 부르고 함께 기도합니다. 주여!